하는 부분들을 고민을 했다고 하면은 어, 저는 한 십일월 달 정도부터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, 정확하게 어, 이제 방향을 잡고 어, 뭐 움직일 계획입니다. 근데 움직일 계획 이전에, 어, 이전에 어, 만나게 되는데 어, 대통령을 뵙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어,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내가 어, 움직여야 할 방법, 우리 충남 국민들이 함께 어떻게 움직여야 될 것인가, 이런 나름대로의 우리 어, 생각도 말씀을 드리고 그 상황 속에서 어, 대통령께 이 압박 아닌 압박을 꼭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해야 되지 않겠는가, 아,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. 여기 지금 어, 군에서도 지금 이 지원하러 오신 이, 이 장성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이 추진단에 어, 실은 뭐 가장 그, 어, 여기 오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어, 육사에 관련된 그런 종사를 하시는 그런 분들하고 그다음에 육사 저 출신.